안나의 다이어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나의 다이어리 안나입니다. 오늘은 어떤 콘텐츠를 준비했냐면 바로 마이크 언박싱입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laughs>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추가 상품으로 헤드셋도 샀어요. 헤드셋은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까는 거 같아. 짜잔! 오늘의 제 소개 상품은 올인원 프로페셔널 마이크입니다. 유튜브 이렇게 모양까지 그려져 있어요. 모델명은 NM-100, 기기 명칭은 너츠 콘덴서 마이크, 제조 연월은 2020년 4월에 제조됐네요. 제조국은 Made in China입니다. 그렇지만 주소는 현대지식산업센터. <laughs> 완전 기대돼. 어디 한번 뜯어볼까요? 오, 대박. 대박 멋있어. 대박. 여러분, 이렇게 간지나게 007 가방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 되게 유튜버 된 기분이야. 아니면 음향 감독? 막 이런 거. <laughs> 뜯어보겠습니다. 가성비 마이크 NM-100. 마이크 본체가 있고요. Windshield, pop.
팝 필터, USB 단자 케이블, 고정 클램프, 책상 스탠드, 미니 삼각 스탠드 이렇게 있어요. 뭐가 많네.
금색 마이크가 나왔어요. 짱 예뻐. 에코, 볼륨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제품들을 까서 다시 한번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이크 본체입니다. 이 귀엽게 생긴 요게 windshield, 책상 스탠드입니다. 이거는 고정 클램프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USB 단자 케이블이에요. 이것도 있어요. 중요한 팝 필터도 있습니다. 스탠드 설치할 때 필요한 도구들도 같이 다 들어있어요. 이거는 미니 삼각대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설치 방법이 나와 있질 않습니다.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노력하겠습니다. 여기에 초보 입문자에게 좋다고 해서 바로 구입했습니다. 설치하기 쉽다는 장점과 풀세트의 가격이 너무나 저렴한 점, 가방에 쏙 들어가게 구성품 제공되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런 리뷰도 있고, 그래서 이분처럼 쉽게 설치를 할 수 있을지 나만 모르는 것인가. <laughs> 나 같은 사람이 좀 있는 것 같네요. 아니, 이 스탠드를 어떻게 설치하라는지 안 나와 있어. 오, 대박. 일단 마이크는 이와 이 아이와 연결이 됩니다. 아씨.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지금 이 마이크 고정 클램프 바로 밑에 요게 있거든요. 요거를 먼저 빼시고, 이렇게 빼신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미니 삼각대와 이 친구를 결합시킬 수 있습니다. 빨리빨리 되지는 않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 마이크를, 바로 이 마이크를 이렇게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쉽죠? 일단 여기까지는 나도 할 수 있겠어. 고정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되긴 하는데 따로 꽉 고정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너무 꽉 잡나봐요. 망했습니다. 야! 부서질 것 같은데. 시작한다. 아, 됐다. 그 다음 원래 끼워져 있었던 요거 보이시죠? 요거를 먼저 끼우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끼워줍니다. 보이시나요? 여기에다가 끼워줍니다. 아! 내가 못 끼운 건가? 얘를 먼저 끼우고 그다음에 이거를 끼우면 됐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그리고 다음 스텝은 이 부분과 이 고정대를 같이 이제 끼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고정대이기 때문에 책상 같은 데다 고정만 시켜주시면, 예를 들어 이게 책상 한 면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돌려서, 자, 보이시죠?
이렇게 돌려서 요거를 올려가지고 고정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근데 단점은 고무나 그런 게 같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보시면은 그냥 쇠예요. 그래서 이 날에 조금 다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 팝 필터? 팝 필터 이 친구는 고정을 할 수 있는 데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서 요거를 만약에 마이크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고 요렇게 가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처음이라 쉽지만은 않았지만 그래도 잘 한 것 같아요. 이제 노트북에다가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이크 설치를 위해서 저의 주 서식지인 노트북 앞으로 왔는데요. 일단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마이크를 먼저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가까운데? 어떡하지? 왠지 이거는 다른 곳에다 설치하는 게 원래 이렇게 가깝나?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여기서 안 할래. 스트레스 받아. 자, 다시 해보자. 할 수 있어. 왜 못해? 넌 할 수 있어. 됐어요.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여기에 유튜브 마이크 설정법도 다 나와 있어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먼저 노트북에 연결시켜줍니다. 네, 깜짝이야. <laughs> USB 선을 일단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윈도우의 시작에서 톱니바퀴 설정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 설정을 클릭하면 위의 화면과 같이 윈도우 설정이 나타납니다. 위의 화면에서 시스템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스템을 클릭하면 내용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소리를 클릭합니다. 네 번째, 소리를 클릭하면 소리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때 오른쪽에 있는 관련 설정에서 사운드 제어판을 클릭합니다. 네 번째, 끝났고 다섯 번째, 사운드 제어판을 클릭하면 네모난 박스의 소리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녹음을 선택, 마이크가 연결되어 있으면 마이크의 초록색으로 나타납니다. 마이크를 더블클릭 또는 속성을 누르면 마이크 속성 네모난 박스가 나타납니다. 수신 대기를 눌러 이 장치로 듣기 체크하여 적용 확인을 눌러줍니다. 체크하여 적용. 다음에 확인. 근데 저는 노트북이라서 하나 더 해야 될 게 있어요. 짜잔! 노트북이신 분들은 저처럼 요 Y젠더가 필요한데요. Y젠더를 노트북과 일단 먼저 연결해줍니다. 빨간색의 마이크를 그리고 검은색의 이어폰을 연결해주시면 완성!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직 제가 마무리하지 못한 게 한 개 더 있죠? 바로 헤드폰 리뷰입니다. 추가 상품으로 헤드셋까지 같이 주문을 했어요. 물론 제가 헤드셋도 있고 이어폰도 있고 다 있지만 이런 좋은 마이크에는 좋은 헤드셋을 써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같이 구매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대박! 완전 블랙 역시 마음에 듭니다. 블랙. 뭔가 이것도 되게 뭐가 많아. 웬 카드도 함께 들어있는데요. 그냥 뭔가 멋있습니다. 그 다음엔 설명서. 여기 한국어로 된 설명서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짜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뻐. 어떡해. 멋있지, 이것 봐. 헤드셋 봤죠? 예쁘네. 사이보그 느낌이랄까. 케이스 짱 좋아! 이거 봐. 이렇게 담겨있어요. 예뻐. 그리고 일단 요 두 개의 줄도 같이 있는데요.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공되는 기본 액세서리는 요 기본 요거 본체 헤드셋과 이 헤드폰을 자세히 살펴보면 left와 라이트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향 조정이 가능하고요. 요렇게 저는 제일 안쪽으로 해서 씁니다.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나 봐요. 이게 에어플랜 잭, 금도금 6.3mm, 2.5mm.
찾았다! 이런 식으로 보면 이어폰처럼 이렇게 뭐가 달려있는 게 금도금 4P 1.2m 케이블 with 마이크 이렇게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네요. 난 4개짜리인 줄 알았어. 이게 꼬불꼬불 연결이 되어 있는 게 금도금 3P 4.0m pearl cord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사용 환경에 맞게 4.0 케이블과 1.2 케이블을 선택하여 사용하여 주세요. 거든요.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요 N이라고 적힌 거를 left인 쪽에 넣고 보여요? 이 하얀색 부분과 이 하얀색 부분을 엇갈리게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일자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무선을 노트북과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헤드폰까지 쓸 수 있어요. 한번 노래가 잘 들리나 틀어볼까요? 멜론을 들어가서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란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멜론에서
이렇게 금방 낚이는 시선.
너무 좋아.
부터 넌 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 넌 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
이게 핸드폰이랑도 잘 연결되는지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이렇게 핸드폰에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 헤드셋을 써보고 무슨 노래를 틀어볼까요? 너무 좋아. 어떡하지? 밖에 소리가 완전 차단돼요. 대박. 음질 장난 아니다. 인정. 땀 흘리면서 설치한 보람이 있다. 어쩔 수 없어. 그럼 여기서 문제. 마이크 음질이 어디가 어떻게 얼마나 다르길래 이렇게 다들 마이크를 사시는 걸까?
짠! 예전에 선물 받았던 책인데 제가 좋아하는 곰돌이 책이에요. 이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한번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좀처럼 마음이 잡히지 않을 때는 잠시 생각을 내려놓으세요. 일을 하려고 앉아 있어도 좀처럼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 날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모든 것을 잊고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좀처럼 마음이 잡히지 않을 때는 잠시 생각을 내려놓으세요. 일을 하려고 앉아 있어도 좀처럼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 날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모든 것을 잊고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좀처럼 마음이 잡히지 않을 때는 잠시 생각을 내려놓으세요. 일을 하려고 앉아 있어도 좀처럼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 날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모든 것을 잊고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끝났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마무리하겠습니다. 끝.